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 장 이십사 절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간 관계상 이십사 절로 삼십사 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백사십사 면쯤에 있는 사무엘상 이십 장 이십사 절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들에 숨으니라. 초하루가 되매 왕이 앉아 음식을 먹을 때에 왕은 평시와 같이 벽 곁 자기 자리에 앉아 있고 요나단은 서 있고 아브넬은 사울 곁에 앉아 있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더라. 그러나 그날에는 사울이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생각하기를 그에게 무슨 사고가 있어서 부정한가 보다, 정령이 부정한가 보다 하였음이더니 이튿날 곧 그달의 둘째 날에도 다윗의 자리가 여전히 비었으므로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 묻되 이새의 아들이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 식사에 나오지 아니하느냐 하니 요나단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다윗이 내게 베들레헴으로 가기를 간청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나에게 가게 하라. 우리 가족이 그 성읍에서 제사할 일이 있으므로 나의 형이 내게 오기를 명령하였으니 내가 네게 사랑을 받거든 내가 가서 내 형들을 보게 하라 하였으므로 그가 왕의 식사 자리에 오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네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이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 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아멘. 오늘은 사람은 떠나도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어려움 가운데 하나가 대인관계로 인한 어려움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래 함께했던 친구가 내게서 등을 돌리기도 하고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기도 하며 가까이 지내던 분과 갑작스럽게 멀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면 우리의 마음은 답답하고 괴롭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그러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떠올려야 합니다. 우리의 만남도 헤어짐도 결국 그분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경험을 통해 우리를 다듬어 가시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것을 신뢰해야 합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이 그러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늘 살해 위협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를 죽이려 했던 자는 다름 아닌 그가 섬기던 왕이었습니다. 다윗은 사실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충성스러운 신하였습니다. 생명을 걸고 왕의 명령을 수행했고 적들과 싸워 수많은 승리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런데 왕은 그를 미워했고 반역자로 몰아세웠습니다. 그래서 늘 도망다녀야 했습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답답했겠습니까? 그러나 그 시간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를 왕으로 준비시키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시간을 통해 그를 왕으로 세워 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삶에 찾아오는 떠남과 헤어짐은 단순히 아픔과 슬픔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단련해 가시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그때 사람들은 내게서 등을 돌리고 떠나갈 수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함께 계시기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다윗이 들에 숨으니라. 초하루가 되매 왕이 앉아 음식을 먹을 때에 왕은 평시와 같이 벽 곁 자기 자리에 앉아 있고 요나단은 서 있고 아브넬은 사울 곁에 앉아 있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더라. 아멘. 다윗은 왕이 자신을 죽이려는 이유가 무엇인지, 다시 관계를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을 찾아가서 초하룻날 왕이 신하들과 함께 음식을 먹을 때에 자신을 참석하지 않을 테니 가족들과 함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고향 베들레헴으로 내려갔다고 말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만일 그때 왕이 노한다면 자신을 죽이기로 작정한 것으로 알고 떠나겠다고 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의 요청을 수락했고 왕의 식탁에 앉았습니다. 그 시간에 다윗은 들판에 숨어서 요나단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첫째 날 다윗이 불참했지만 왕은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가 부정하여 참석하지 못하나 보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둘째 날에도 보이지 않자 왜 이새의 아들은 어제와 오늘 식사 자리에 오지 않느냐고 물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의 이름조차 부르지 않았습니다. 다윗이라고 하지 않고 이새의 아들이라고 한 것을 보면 그 이름조차 부르기 싫을 정도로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움이 깊어지면 부르는 호칭도 달라집니다. 너가 아니라 그가 되어버립니다. 상대를 객체화하게 됩니다. 요나단은 아버지의 물음에 다윗이 요청한 대로 그가 가족들과 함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고향 베들레헴에 내려갔고 또 자신이 허락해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왕은 불같이 화를 내면서 입에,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내뱉었습니다. 삼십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머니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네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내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아멘. 패역무도한 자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이라는 말은 반역자의 자식이라는 말이고 창녀의 자식이라는 말입니다. 단순한 욕이 아니라 요나단의 인격을 부정한 것이고 그의 어머니까지 모욕한 것입니다. 사울은 요나단에게 불같이 화를 내고서 미안한 마음이 들었는지 다윗이 사는 동안은 너와 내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를 위하는 척 말한 것입니다. 내가 지금 화를 내는 것은 너를 생각해서 그러는 거야. 내가 왕이 되어야 하잖아. 이새의 아들이 존재하는 한 너는 왕이 될 수 없어. 그렇기 때문에 그는 반드시 죽어야 해 라고 그를 설득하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요나단은 다윗을 감싸면서 도대체 그가 무슨 잘못을 했느냐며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사울왕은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결국 아들 요나단을 향해서 창을 던지기까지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분노가 절제되지 못하면 주변 사람을 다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다윗을 미워했지만 그의 분노는 결국 요나단에게 표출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학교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받은 상처로 인해서 분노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분노가 결국 누구에게로 향하게 됩니까? 사랑하는 가족에게로 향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교회에서 받은 상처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누구 때문에 시험에 들었다고, 누구 때문에 상처받았다고, 누구 때문에 교회 가기 싫다고, 교회가 왜 이 모양 이 꼴인지 모르겠다고 사랑하는 자녀에게, 남편에게, 아내에게, 부모님에게 하소연합니다. 어떨 때는 그 표현이 과격해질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반복되면 그들의 영혼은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목회자에 대해서, 성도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되고 교회와 멀어지게 됩니다. 목회자와 성도들이 위선적으로 보입니다. 결국 그 분노는 누구를 다치게 한 것입니까? 사랑하는 가족을 다치게 한 것입니다. 남을 미워했는데 결국 내가 사랑하는 자녀와 부모님과 남편과 아내를 아프게 한 것입니다. 결국 미움이 크면 클수록 그 상처는 더 깊어지게 됩니다. 분노는 하나님이 주신 감정 가운데 하나이고 분노하는 것 자체가 죄는 아닙니다. 때로는 의로운 분노를 발휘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 정의를 어, 드러내야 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분노는 통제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노를 광기가 되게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자신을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을 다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울왕은 분노를 다스리지 못했고 급기야 아들에게 창을 던지기까지 했습니다. 사실 그는 감정이 폭발할 때마다 창을 던졌습니다. 분노가 이미 습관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종종 분노를 참지 못하고 폭발시키는 분들이 있습니다. 화가 나도 감정을 통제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 있습니다. 그런데 막말을 쏟아붓습니다. 고성을 질러댑니다. 물건을 집어 던집니다. 폭력적으로 행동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며칠 뒤에 아무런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뒤끝이 없으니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어, 형제의 실수를, 자매의 실수를 용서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머릿속에서 잊혀지지는 않습니다.
도끼로 나무를 찍으면 자국이 남는 것처럼 우리 기억에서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평생의 트라우마로 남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노를 통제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랑하는 사람을 다치게 만들고 주님이 피값으로 사신 소중한 교회를 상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겸손하고 순수한 청년이었습니다. 자기 집안은 너무 미약하다며 자신은 왕이 될 자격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을 때도 겸손해서 숨어 있었습니다. 왕이 된 초기에는 백성들을 불쌍히 여겼습니다. 암몬이 길르앗 야베스를 공격했을 때 성령에 감동되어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그런 사울이 어쩌다 이렇게 타락하게 된 것입니까? 그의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갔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여기서 떠나다라고 번역된 단어는 수르라는 단어인데 물러나다, 단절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떠나셨다는 말은 사울이 하나님을 떠났다는 말입니다. 사울이 하나님을 멀리하자 결국 성령께서도 그를 떠나실 수밖에 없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떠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성령을 근심하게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성령이 떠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성령이 떠나자 악령이 임하였습니다. 악령이 임하자 낮에도 불안하고 밤에도 불안하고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근심이, 염려가 찾아왔습니다. 다윗이 칭송을 받으니 왕좌를 빼앗길까 봐 두려웠고 온통 그를 제거해야 된다는 생각이 그를 사로잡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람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을 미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진 사람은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을 미워하게 됩니다. 신앙의 열정이 식어버린 사람은 은혜 받아서 열심히 섬기는 사람을 보면 부담스럽고 거북하고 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사람이 미워서일 수도 있지만 어, 더 깊은 곳에서는 자신에게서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버렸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무서운 말입니다. 혹시 내 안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혹시 이유 없이 누군가가 싫어진다면, 어떤 사람의 수고와 헌신이 은혜로 다가오지 않고 불편하고 거북스럽게만 느껴진다면 어쩌면 내게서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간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사울의 전철을 밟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성령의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합니다. 까닭없이 누군가가 싫고 미운 마음이 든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기 때문에 모든 것이 부정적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은혜 받았다고 말하고 행복하다고 말하고 너무 좋다고 하는데 나 혼자 겉돌고 있다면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 말씀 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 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아멘. 사울왕은 질투심에 눈이 멀어서 사리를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처럼 다윗을 죽이려 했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달랐습니다. 그는 왕의 아들로서 차, 차기 왕이 될 인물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다윗과 경쟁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요나단은 다윗을 경계하지 않았습니다. 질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를 생명같이 사랑했습니다. 아버지가 그를 죽이려 했지만 그를 보호하고 살리려고 했습니다. 아버지의 본심을 알고 난 요나단은 화를 내며 식사 자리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곧장 다윗과 약속한 장소로 달려가서 아버지의 속마음을 알려주었습니다. 활을 쏘며 사환에게 화살이 내 앞쪽에 있다라고 소리쳐서 아버지가 그를 죽이려 한다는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일찍이 요나, 요나단은 다윗에게 자신의 겉옷과 칼과 활을 주었습니다. 겉옷, 칼, 활을 주었다는 것은 모든 것을 주겠다는 뜻입니다. 단순한 인간적인 우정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기름 부으셨음을 알고 그분의 뜻을 인정한 것입니다. 혈육보다 언약을 우선했고 권력보다 진리를 붙들었으며 자신의 이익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한 것입니다. 우리도 요나단과 같이 진실한 사랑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기분이 좋으면 가까이 하고 기분이 나쁘면 멀리하지 않았습니까? 나에게 유익이 된다고 생각하면 붙잡고 나에게 전혀 유익이 되지 않으면 끊어버리지 않았습니까? 아니면 정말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서로를 세워주는 진실한 사랑을 하고 있습니까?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지라도 여전히 그를 품고 사랑하고 기도하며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요나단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위기에 처했을 때, 어려움에 처했을 때, 아무도 돕는 이가 없을 때, 낭망하고 좌절했을 때 우리가 그 사람을 붙들어주고 세워주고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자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요나단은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신의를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가 죽은 후에도 그의 후산을, 후손들을 보살펴 주셨습니다. 훗날 다윗은 므비보셋을 찾아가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내게 은총을 베풀리라. 여기서 은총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 언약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요나단의 신의를 하나님의 헤세드로 갚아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람에게 충성한 것은, 사람을 보고한 것은 언젠가 잊힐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충성했는데 그 사람은 몰라주고 그 사람은 전혀 기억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충성한 것은 절대로 잊히는 법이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서는 알아주지 않고 이 땅에서는 기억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영원히 기록되어서 상급으로 돌아올 줄 믿습니다. 혹시 서운한 일이 있고 혹시 누가 알아주지 않아서 마음이 섭섭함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가, 반드시 갚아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나라에서 상급이 더 큰 줄로 믿고 승리하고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 말씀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요나단과 다윗의 이별 장면입니다. 서로 입을 맞추고 울었습니다. 헤어지는 것이 너무 안타까워서 다시는 볼 수 없을 것만 같아서 서로의 정을 나누며 울며 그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요나단이 단순히 인간적인 우정이 아니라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남긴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어떤 관계 가운데서도 이 하나님을 우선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시각으로 보면 이제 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 이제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광야로 가게 됩니다. 광야는 고립의 장소입니다. 누구도 의지하고 기댈 곳이 없습니다. 모든 관계가 끊어져서 잊혀지는 곳입니다. 황량한 곳입니다. 그러나 그곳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십니다. 어거스틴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사람을 멀리하게 하심으로써 당신 자신을 더 가까이 하신다. 다윗이 지은 주옥과 같은 시들이 바로 이 광야에서 쓰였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은 말씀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시편 사십 편 일 절로 삼 절은 말씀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에도 잠 못 이루는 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별을 경험하고 떠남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광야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건강에 이상이 찾아오고 가정에 위기가 찾아오고 자녀들이 내 말을 듣지 않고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기고 직장 생활에 어려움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 고민하지 말고 번뇌하지 말고 하나님께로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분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다윗을 빚어가셨습니다. 그를 왕의 그릇으로 세워 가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야는 버림받은 자리가 아니라 훈련의 자리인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이 광야와 같으십니까? 믿었던 사람이 떠나고 더 이상 기댈 곳이 없다고 느껴지십니까? 삶이 너무나 힘들고 고단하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떠나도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이 믿음으로 한 주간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광야와 같은 인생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고 또한 때로는 의지할 이 하나 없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외롭고 처량하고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이 하나님이 나를 빚어가는 순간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손길이 여전히 나를 붙잡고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품을 파고들며 하나님과의 관계에 역점을 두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